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조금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어, 좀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관심 많은 경제민주화 관련된 어, 논쟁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경제민주화라고 하는 이 최근의 논쟁들을 진즉에 좀 어, 정규재티비에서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이 간단치 않은 주제이기 때문에 오늘은 뭘 얘기하나 뭘 얘기하나 뭐 하면서 워낙 이제 이 짚어줘야 할 대목들이 많습니다. 경제민주화는. 그래서 그동안에 어, 차일피일 미루다가 어, 마침 이제 티비사들이 이제 뭐 에스비에스가 뭐 또 어, 토론한다 그러고 또 뭐 엠비씨도 뭐 토론을 한다 그러고 어, 그래서 또 뭐 민주당에서 이미 또 법안이 여섯 개 법안이 제출이 되고 어, 이제 워낙에 이제 마구 달려가는 이제 시동이 걸리는 것 같아서 더는 미룰 수 없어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경제민주화를 주장한 뭐 야당은 이제 늘 주장을 해왔습니다. 근데 야당도 아마 굉장히 곤혹스러울 겁니다. 야당은 이제 야당이니까 뭐 제멋대로 짓거릴 수 있죠. 그래서 쭉 주장을 하는데 졸지에 이제 미, 저 새누리당에서 어, 경제민주화를 들고 나오니까 이제 야당은 더 세게 나가야 되죠. 그래서 거의 공산주의를 방불하는 어, 그런 주장들을 지금 펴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좌클릭이 뭐 좌경화 정도가 굉장히 심해서 어, 정말 두려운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경제성장을 단순히 포기하는 거냐, 또는 복지국가의 소위 없는 자 또는 가지지 못한 자, 시장경제의 탈락자들에 대한 사회적 배려를 좀 더 어, 해보자, 이런 논의하고 이 경제민주화 논쟁은 본질적으로 다른 논쟁입니다. 이 새누리당에 이제 김종인이라고 하는 이상한 사람이 정치 라인을 타고 들어와서 새누리당의 소위 이념적 기조를, 새누리당은 기본적으로 오렌지 정당이다, 기회주의자들의 정당입니다. 이명박 정부가 이념의 정당은 아니죠. 완전히 기회주의적 속성을 본질적으로 갖는, 그래서 이명박 정부가 출범했던 이천팔 년도 일월 일일자에 제가 실용정부라는 고약한 이름, 그 당시 이명박 당선자 시절이었는데요. 이월 달에 취임하기 전에. 그래서 소위 실용정부라고 하는 이념적 간판을 달고 가다가는 필연적으로 실패할 것이다, 이런 그 당시 뭐 굉장한 권력이었을 때 에, 제가 아주 뭐 여러 가지 불이익을 감수하고 이명박 정부 실용주의를 이념으로 내걸었다가는 백 퍼센트 실패할 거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이상하게 이명박 정부는 좌익을 향해서 어, 내달려왔고 좌경화의 길을 활짝 열어젖힌 것이 바로 어, 동반성장, 공생발전이라고 하는 그런 논리입니다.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 김동수 어, 위원장이 소위 동반성장, 공생발전의 총대를 메고 어, 법을 유린해왔죠. 그 공정위라고 하는 것은 어, 기본적으로 위원회 제도는 독임제 행정기구와는 달라서 합의제 행정기구로 해놓은 이유는 그게 준사법적 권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어, 동시에 이제 공정거래위원회 행정기관이기도 하죠. 그래서 국무회의에 배석을 하게 되고 하는데, 소위 이 법을 유린해 왔다는 얘기는 단순하게 국회에서 통과시킨 법적 기준이 없이 일을 해왔다는 뜻은 아니고, 기존에 있는 법적인 권한을 무한 확대 해석하면서 사적 자치의 영역으로 있어야 될 것을 전부 공법의 영역으로 끌어들였습니다. 말하자면 개인들 간에 분쟁이 생기면 그건 재판정에 가서 해결하는 것이죠. 근데 정부가 개개인의 생활의 사적 자치의 영역에까지 치고 들어와서 정부가 이제 여러 가지 우리 행동의 유형을 정하고, 정부가 사법부 아닌 입법부가 우리 행동을 어, 말하자면 어, 공법적으로 관리하기 시작하게 되면 이제 그게 독재국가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입법, 사법, 행정의 삼권 분립 정신을 기본적으로 무너뜨리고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사법의 영역을 공법화한다, 이렇게 이제 고상하게 얘기는 합니다만은 어, 좀 쉽게 표현하면 법의 영역을 유린하고 스스로가 마치 사법부처럼 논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죠. 이제 그렇게 해서 법의 타락 현상이 꾸준히 진행되어 온 끝에 드디어 이제 어, 이번 선거 전략에서는 드디어 뭐 급기야 뭐 더 내놓을 공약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에서조차 경제민주화라는 좌익 공약을 내걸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민주당은 어, 재벌들의 의결권 자체를, 재벌 오너들의 의결권 자체를 이제 문제 삼고 들어오는 소위 공산주의식의 어, 일종의 국유화 또는 경영권 탈취, 사적 재산의 탈취를 어, 마치 공적 이름으로 정당화하는 이런 그, 어, 말하자면 국헌 유린 사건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어서 어, 결국 이렇게 가면은 경제성장이다, 우리의 삶의 터전은 무참하게 아마 유린될 것이 너무나도 명약 <clears throat> 관화한 것이어서 정말 걱정이 많이 되고요.
어, 이 김종인이라는 자가 이제 그 새누리당에서 들어와서 이제 그 캠페인을 시작하고 있는데, 한때 왜 이완구 씨하고 뭐 재벌이 앞잡이다 뭐다 이런 논쟁이 있었습니다만은, 재벌의 앞잡이를 만일에 이완구를 재벌의 앞잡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어, 김종인은 신군부 광주 학살 사건의 앞잡이죠. 어, 국보위 출신이고 신군부에서 전두환 밑에서 한자리를 하고 경제수석을 했나요? 어, 그랬으니까 신군부 광주 학살의 앞잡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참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인간이 지금 와서 마치 민주투사인 것처럼 경제민주화를 떠들고 앉아 있습니다. 어디서 뭐 독일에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만은 참 독일도 그런 일을 안 하는데, 도대체 이 경제민주화는 이 김종인은 얘기가 안 돼요. 왜냐하면 경제민주화가 도대체 뭐냐 하고 물으면 김종인은 설명을 못 합니다. 그 경제민주화를 왜 하나 이렇게 물으면은 뭐 양극화가 되고 자본주의의 폐해가 드러나고 재벌 오너들이 전행을 하고 뭐 빵집을 하고 뭐 경제력 집중이 갈수록 커지는데 이런 사태를 내버려 둘 수 없다 이래놓고 그럼 어떻게 하자는 거냐 이러면 답이 없습니다. 왜? 하나하나 어떻게로 들어가면은 할 말이 없게 돼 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늘 명분만 강조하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렇게 하죠. 지금 민주당이 오히려 그와 관련해서는 솔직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여섯 개 법안이 이미 제출이 되었습니다. 말하자면 금산분리를 다시 뭐 어떻게 한다, 뭐 출자총액제를 부활한다, 뭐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 기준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지금 경제민주화 논쟁을 정규재 당신은 어떻게 정의하나 이렇게 얘기하면, 한마디로 정의하면 자유를 범죄로 만드는 겁니다. 경제 자유를 범죄시하는 거죠. 자유의 덕목을 범죄 리스트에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들이 모든 경제 자유의 결과나 경제 자유로서 달성하려고 하는 행동, 계약의 자유 전체를 정부가 심사하는 리스트 위에 올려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하도급이라는 이름으로 자유로운 시장 계약 전부를 정부가 심사하는 대상으로 올려놓고 있고요. 기업이 어떤 사업에 어떻게 자원을 투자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출자의 자유 전부를 출자 총액 제한 규제라고 하는 이름으로 공정거래위원회 공무원들이 심사하는 대상으로 올려놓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자유를 심하게 뭐 제한한다 이런 게 아니고 경제자유 자체를 범죄 항목에 올려놓는 겁니다. 말하자면 뭐 영어로 제가 그걸 표현하자면 criminalization of everything이에요. Every economic activity. 모든 경제적 행동을 범죄의 목록에 올려놓고 그것에 대한 심사와 판정을 정부가 하는 겁니다. 사법부도 아니고.
이런 정부의 전횡은 있어 본 적이 없죠. 이게 이제 공산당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이 원님 봉건주의로 가는 지름길이고, 그 공산당이라는 이런 겁니다. 우리가 이십 세기, 십구 세기부터 이십 세기까지의 역사를 쭉 보면 공산주의를 했던 나라는 모조리 농촌 사회였어요. 원래 마르크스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죠. 자본주의가 무르익은 끝에 공산주의로 갈 거다고 그랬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공산주의로 간 나라는 대개 농촌 사회였어요. 왜? 공산주의의 철학에 어울리는 말하자면 어떤 철학이다, 윤리의식이다. 그럼 농촌사회의 윤리의식입니다. 말하자면 인간은 이타적이어야 하고 협동하고 자기가 가진 걸 다 내놔야 하고 저 옆집에서 지금 뭘 먹고 있는지를 우리가 다 짜려보고 있어야 돼요. 왜? 그게 농촌사회잖아요. 농촌사회라는 것은 익명이 보장이 안 되는 도시사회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익명이 보장이 안 되기 때문에 저 옆집에 사는 놈이 오늘 뭘 닭을 잡아먹는지 돼지를 잡아먹는지 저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 다 알아요. 그래서 그 질투하는 거죠. 절대로 질투를 합니다. 그래서 시골에 살면 뭐 돈이 있어도 절대 소비 마음대로 못해요. 테레비 하나 남들 눈치 봐서 살짝 들여놔봤자 야, 저 집에 무슨 돈이 나와서 테레비를 좋은 걸 사다 놨지 하고 짜려보는 거죠. 농촌은 그런 사회입니다. 그 평화롭고 뭐 안온하고 인정이 있고 이런 사회가 아니에요. 농촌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아주 비열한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향평준화가 되는 겁니다. 하향평준화. 근데 이제 농촌 사회 기본 철학은 이런 거죠. 이타심, 타인에 대한 배타심. 다른 도시에서 우리 동네 앞으로 지나가지도 못하겠어요. 우리 어릴 때 농촌이랑 지금 우리가 차 타고 지나다니면서 관광으로 보면 농촌 아름다워 보이지만 농촌의 전통사회라는 것은 내부적인 이타심이죠. 타인을 향해서 열린 개방성이 아니에요. 내부로 향해서 구심력이 있는 이타심이 농촌사회를 지탱하는 기본적인 철학이죠. 그래서 농촌사회는 기본적으로 권위주의적입니다. 아, 저 집 누구 딸, 저 집 누구 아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좀 어떤 길을 지나다니더라도 아이고, 삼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 권위주의적으로 내부적으로 단결되어 있죠. 그래서 그 내부에서는 이타적이고 협동적이에요. 근데 그 내부를 딱 벗어나는 외부에 대해서는 굉장히 배타적이고 적대적입니다. 그게 소위 지연, 혈연, 학연 사회 지구군이거든요. 지연, 혈연, 학연의 봉건적 어떤 친소관계에 의해서 거래를 하게 되는 이런 농촌 공동체적 세계관을 가진 나라는 전부 공산주의를 했어요. 지금 우리 사회가 얘기하는 가치관을 보십시오. 도와줘야 되고 이타적 인간이어야 되고 상인적 질서, 자유로운 질서, 개방적 질서 이런 거 지금 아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타심이 있어야 되고 협동주의적이어야 되고 남들을 도와줘야 되고, 전부 촌락 공동체적 윤리의식이 지난 수년 동안 몇 년 동안 강화된 끝에 드디어 지금 공산주의 하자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분명한 차이가 존재하죠. 그래서 경제적 자유, 모든 경제적 활동을 criminalization, 범죄화하는, everything을 범죄화하는 거죠. 그래서 정부 당국자들이 이제 나서서 심사하는 겁니다. 출자 규제라는 게요, 재벌의 무분별한 출자를 규제한다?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규제하는지 아세요? 가지고 와봐. 그럼 너가 뭐 사업을 하려는지. 지금 너 출자 규제가 전체 총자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어떤 뭐 출자할 수 없어. 정해놓고, 자, 오케이. 그게 국가에 필요한 사업인지 아닌지를 공무원들이 심사하기 위해서 가져와봐. 그 이병철 회장이 반도체 투자하겠다? 오케이. 그럼 가져와봐. 반도체 산업이 뭐지? 전체를 둘러봅니다. 세계를 공무원들이 앉아가지고 세계를 둘러보니까 반도체 산업은 한국에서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반도체 하지 마. 그 위험해. 못하는 겁니다. 누가 반도체를 하겠어요? 반도체 산업 같은 경우는 이병철 회장조차도 삼성그룹 안에 경영자들조차도 반대했는데요. 저 왕 회장이 돌아가시기 전에 노망 들어서 반도체 한다고 주장했거든요. 근데 이병철 회장은 오래 살았기 때문에 반도체를 한 겁니다. 일찍 죽지 않고 병석에 누우면 공장 문 닫고 공사하다가 또 일어나서 가보자 그러면 또 저 황제 경영자가 죽지도 않고 또 나와가지고 반도체 공장 짓고 있는지 보자 어흠하고 나오면 또 막 열고 공사하는 척 하다가 또 몸이 불편하셔서 들어놓으면 또 닫아버리고 이러다가 그 기어이 말하자면 오래 사시는 반에 공장이 된 겁니다. 지금 우리가 먹고 사는 게 그거잖아요. 그 경제민주화라는 뭐냐? 오케이. 삼성그룹이 이제 반도체 투자하는 의사결정을 하는데 노동자도 참여하자, 시민단체도 참여하자, 무슨 헤지펀드 이런 애들도 들어와서 삼성그룹의 이사회에 차고 들어와가지고 같이 결정하자. 그럼 헤지펀드 같은 애들이 삼성이 반도체 투자하는 거 찬성하겠어요? 안 합니다. 왜? 그건 고독한 경영자가 결단하는 자, 고도의 자유의 영역이고 영역이지, 헤지펀드 같은 애들은 단기 투자해서 돈 뽑아먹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런 애들이 왜 삼성이 반도체 투자하는데 돈을 찬성표를 던지겠어요? 이제 끝난 겁니다. 그게 소위 성장의 도식이 끝나는 거고 경제 자유가 완전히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럼 좋다. 그럼 헤지펀드도 설득하고 소비자단체도 설득하고 노조도 설득하고 해가지고 겨우 반도체를 하자고 합의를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정부 당국자가 어흠 하고 앉아가지고 갖고 와봐 하고 반도체 투자액이 얼마야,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의 상황이 어때?
야, 이거 위험해. 하지 마. 이겁니다. 공무원들이 무슨, 공무원이라는 게 평생에 안전빵으로 먹고 살자고 공무원하는 애들인데요. 안전빵으로 먹고 살자는 게 공무원이잖아요. 나 기업하기 싫어. 나 회사 가서 고생하기 싫어. 내 정년퇴직 전에 잘린 구조조정 이런 거 싫어. 나 정년퇴직할 때까지 연금 받아 살겠어. 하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공무원을 하거든요. 그 공무원은 기본적으로 새로운 일을 만들기 싫어하는 사람들입니다. 갖고 와보면, 어, 그거 가져가. 하지 마. 그겁니다. 경제민주화라는 게. 약간 이해가 되셨어요? 제가 지금 차례차례 이제 경제민주화라고 하는 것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는지 그게 이제 설명을 할 텐데, 몇 회로, 몇 회분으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께 쭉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제가 지난주에, 지지난주인가요? 이 경제민주화는 주자학의 부활일 뿐이다는 요지의 칼럼을 썼댔습니다. 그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 읽어본 분들이 많이 계시고, 어, 할 텐데, 어, 그걸 오늘 제가 다시 한번 먼저 읽고 일단 헌법 조문부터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여러분께서 기억하실 것은 이 경제 자유를 범죄화하는 것이 경제민주화의 주된 요구이고, 경영자들의 어, 판단을 대중의 판단으로 교체하자는 겁니다. 그게 뭐 왜 이건희 회장은 일 퍼센트 가지고 있는데 일 퍼센트 지배 안 하고 전체를 지배하냐, 뭐 일 퍼센트만 지배하라 이런 거잖아요. 그럼 이건희 회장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증권 투자자도 들어오고 헤지펀드도 들어오고 국민연금도 들어오고 노동조합도 숟가락 걸쳐서 공동결정해라 이런 것이거든요. 경영, 그 경제민주화는 누가 뭐라 김종인이가 무슨 얘기를 하건 새누리당에서 어떤 뭔 얘기를 하건 본질은 그겁니다. 기업 경영을 오너가 하지 말고 공동으로 결정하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경제민주화가 뭐 결과적 미 뭐 평등 이런 거 웃긴 얘기고 지금 그겁니다. 본질이. 그저 서민들이 좀 잘 살게 하자 이렇게 서민들은 그렇게 느끼죠. 마치 경제민주화 주장하는 아이들은 아, 서민들에 대해서 애정이 많은 사람이다, 가난한 자들에 대해서 애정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말하자면 이건희 혼자 결정하지 말고 우리도 한자리 끼어들어서 같이 결정합시다 이런 논리죠. 그 이런 거나 똑같습니다. 말하자면 이창호가 바둑 두는데 저같이 십삼 급, 십사 급 이렇게 두는 애들이 이창호한테 훈수하자 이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야, 이창호니 수 놓기 전에 내하고 같이 우리들하고 같이 의논해서 하자 이런 거하고 똑같죠. 그걸 집단 지혜라고 착각하는 놈들이죠. 참 가관이죠.